대형 여객선은 전복될 상황에도 쉽게 침몰하지 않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하지만 세월호는 고작 백일 분, 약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침몰했습니다. 세월호는 왜 그토록 빠르게 침몰했을까? 조사관들이 원인을 찾아 나섭니다. 운행 중 개방을 금지한 격실의 수밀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제가 세월호 선체 조사할 때 제일 처음 들어간 게 뭐냐면 그랬어요. 아무도 들어가지 마. 왜냐하면 나는 저 배에 빠진 이유를 나는 알고 있을 것 같으니까 그것부터 확인한다. 그래서 수밀문부터 제가 먼저 확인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그대로 뻥, 뻥, 뻥. 저는 놀래버렸어요. 한 개도 아니고 모든 문들이 열려 있었다는 거야.
격실의 수밀문이 닫혀야 부력을 확보할 수 있었지만 세월호의 수밀문은 대부분 열려 있었던 겁니다.
방 하나하나를 건너갈 때마다 우리 왜 잠수함 같은 데서 이렇게 문 돌려가지고서는 해치 같은 거 열고 가고 막 닫고 하잖아요. 그게 수밀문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안 통하게 만드는 문이에요. 그 수밀문들을 원래 운항 중에는 모든 구획에 대해서 다 닫고 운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세월호는 어떻게 했어요? 그냥 평상시에 다 일곱 개의 수밀문들을 다 열어놓고 다녔어요. 왜냐? 사람이 지나다니기 불편하거든요. 만약에 수밀문들이 다 닫혀 있었으면은 너무 불안, 복원성이 불안한 배라서 쓰러져서 넘어졌어도 이 상태로 계속 버텼어야 돼요. 몇 시간을, 하루 이틀을. 그러면은 뒤늦게 해경이 와서 아무리 능력이 없는 해경이라도 이렇게 둥둥 떠 있는 데서 사람들 끄집어낼 수 있었겠죠.
해경이 우왕좌왕하던 그 순간 먼저 빠져나온 승객들이 다른 승객들을 돕기 시작합니다. 소방호스로 승객을 탈출시키는 이 사람, 김동수 씨였습니다. 침몰 현장을 지켜본 김동수 씨. 객실 창문에 매달려 마지막까지 구조를 바라던 아이들의 애타는 눈망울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못 나온 거죠. 배가 가라앉아서. 그래서 그것이 제일 가슴이 아프고, 창문에 붙어있던 눈망울들도 많이 나고 그때 있던 광경들이 아직도 뚜렷해요. 해경들이 그 보트 타고 그 둘레만 동동 돌지 어느 한 사람 들어간 사람 없어요. 자기네는 들어갔다 왔는데 아무도 안 들어갔어요.
지금 거기 그 뭐야 배는 뒤집어졌는데 그 탑승객들은 어디 있습니까?
탑승객들이요?
네네.
지금 대부분 선실 안에 있는 걸로 지금 파악됩니다.
예? 어, 언제 뒤집어졌죠, 배가?
지금 선수만 보입니다. 선수만.
네네. 주변에 바닷가에 애들이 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확인이 안 돼요, 지금?
아, 지금 저희 지금 보는데 화면을 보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안 보여요.
네네. 아.
이천이십삼 년 대법원은 구조 실패와 관련해 해경 지휘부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컨트롤 타워에게 면죄부를 주는 판결을 하고 말았습니다.
유일하게 유죄를 선고받은 일, 이, 삼 정 정장을 제외하고 법적 책임을 진 지휘부는 없었습니다.
누가 선장 선원에게 그 퇴선 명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달해야 되는지 이게 막 중복적으로 일어나고 상당히 체계가 없다 보니까 이런 역할 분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 훈련이 안 돼 있었던 것 같다. 그런데 이런 교육 훈련이 안 돼 있었던 것을 개인에 대한 어떤 과실을 물음에 있어서는 업무상 과실치사상죄에서 그 책임을 물음에 있어서는 사실은 약간 무죄 이유가 돼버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형사 책임으로만 가니까 무죄가 되고, 무죄가 된 것도 안타깝지만 더 중요한 거는 개선책을 놓쳐버린다는 거죠.
세월호 참사 책임자에 대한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지 시민들에게 물었습니다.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어떤 점에서 책임자 처벌이 미흡하다고 생각하냐는 질문에 응답자의 오십 퍼센트가 청와대, 해양수산부 등 정부 관계자에 대한 처벌이 미흡했다고 답했습니다.
가장 답답했던 거는 이걸 어떻게 그러면 이게 애는 왜 아직 구하지 못하는 거죠? 왜 그러죠? 그러면 담당자가 아닙니다. 제가 담당자가 아닙니다. 책임자에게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도에서부터 계속 그랬어요. 책임자에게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그 책임을 누구에게 해야 한다는 거지, 그러면?
십 년 전 희생자들이 실려올 때마다 이곳 팽목항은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되곤 했습니다. 유가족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슬픔과 분노로 미어지는 가슴에 잊지 말자며 노란 리본을 달았습니다. 그렇다면 세월호 참사에서 우리가 얻은 교훈은 무엇일까요? 십 년이 지난 오늘 우리는, 우리 사회는 과연 안전할까요? 피디수첩은 세월호 참사 당시의 문제점들이 얼마나 개선됐는지 점검했습니다. 목포항입니다. 출항에 앞서 운항관리자가 점검에 나섰습니다. 차량이 제대로 고정됐는지 직접 꼼꼼히 점검합니다.
세월호 사고 이전에는 선장님과 기관장님이 선박에 대한 점검을 하고 운항관리자가 점검표에 대한 서면 확인 형식이었다면, 세월호 사고 이후에는 선장님, 기관장님, 운항관리자가 점검표에 따른 점검 항목을 합동으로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해양수산부에 물었습니다. 선박 연령 제한을 이십오 년으로 단축했습니다. 선박 개조 범위와 요건도 강화했습니다. 과적과 화물 고박, 평형수, 격실에 대한 관리 규정도 강화했습니다.
해경의 구조 능력은 향상됐을까요? 해경은 중앙해양특수구조단을 만들고 심해 잠수요원도 확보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민간 잠수사에게 의존했던 수중 구조 활동을 이제 해경이 독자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물 위에 떠 있는 익수자 구조를 위주로 훈련을 했었다면 지금은 여러 상황을 가정해서 항공구조, 수중구조, 어, 전복선박 구조 등 약 천여 명의 대원을 상대로 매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해경은 첨단 장비와 헬기를 추가로 도입해 구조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중앙구조본부를 설치해 컨트롤타워도 개선했습니다. 선박안전 매뉴얼과 안전교육도 강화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을 국무총리로 격상했습니다. 지자체의 재난안전 전담 조직도 신설했습니다. 단일한 재난안전통신망도 구축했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은 경찰, 소방, 해경 등 전국 재난 관련 기관의 단일 통신망입니다.
문제는 재난 현장에서 매뉴얼이 제 역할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정부가 일조 오천억 원을 들여 구축한 재난안전통신망. 이태원 참사와 오송 참사 당시 가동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일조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이 돼서 지난해부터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태원 참사에서 사실상 무용지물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하천이 넘쳐 위험해진다고 이 재난안전통신망에 알렸는데 정작 도로 통제 여부를 판단해야 할 충청북도에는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재난안전통신망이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사실 설치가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결국은 이걸 운영하는 사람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런 예산을 많이 들인 것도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이제 이태원 참사에서 드러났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세월호 참사 그날에 그런 뭐, 어, 교범이 없었냐. 다 교범은 있었던 거거든요. 예를 들면 오송 참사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어, 십이 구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에도 위험 신호의 정보도 계속 전달되지만 결정해야 될 사람들이 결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세월호 참사와 같은 참사는 우리 사회에서 계속 반복될 것이다.
매뉴얼은 강화됐지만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현장 역시 국가는 없었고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행사, 이건 행사가 아닙니다. 주최 측이 누군가요?
아, 그러면 주최 측이 없었기 때문에 책임...
아니, 책임의 문제가 아니죠. 저희는 이미 안전대비훈련 십일 개 부서에서 매뉴얼대로 했습니다.
인근 하천이 범람할 것이라는 경보가 있었지만 그 누구도 오송 지하도를 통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거기 갔다고 해서 상황이 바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이게 지금 골든타임이 짧은 그런 상황에서 전개됐고.
억지로 테러가 아닌 이상 대형 참사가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국가가 어떻게 대응했냐, 그 국가의 권력이 어떻게 대응했냐에 따라 틀려지거든요. 국민 개개인의 안전의식은 좀 상당히 높아졌다고 봐요. 근데 과연 정부의 안전의식은 그대로인가? 기관의 안전의식은 높아졌나?
사회적 재난사고와 관련해 십 년 전보다 세상이 안전해졌는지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응답자의 칠십육 점 칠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만약 오늘 당신이 사회적 재난을 당한다면 국가가 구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고 응답했습니다. 지금도 국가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멉니다. 그럼에도 세월호 참사 이후 분명히 변한 것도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에 우리 사회가 최초로 아, 재난이라는 것도 진상이 규명돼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재난이라는 것도 어, 책임자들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책임을 분배하는 건지 사법적으로 책임을 묻는 건지를 지켜봐야 되는 거구나. 재난 피해자들도 합당한 사회적인 기억과 추모와 애도를 받을 수 있는 존재구나. 사실 깨달았던 것도 사실 세월호 참사의 경험이자 유산이었죠.
세월호 참사 십 년, 안전이 중요하다는 인식, 피해자의 권리가 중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엄마 오랜만에 왔네. 아, 엄마 잘했는지 말 좀 해주게.
이것이 세월호 십 년이 남긴 소중한 유산이라면 그것은 오로지 가족을 잃은 슬픔을 이겨내고 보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싸워온 유가족과 시민들의 힘 덕분일 겁니다.
우리 시민사회가 사회적 참사에 대해 본격적으로 조사에 나선 것은 세월호 참사가 처음이었습니다. 처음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시행착오도 있었고 비판받을 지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과도 있었습니다. 세월호가 왜 침몰했는지 밝혀내는 과정에서 사실에 기반한 실상을 알아냈습니다. 왜 승객들을 구조하지 못했는지, 왜 컨트롤 타워가 작동하지 못했는지, 무능했던 해경과 정부의 실체를 구체적으로 밝혀냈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우리 사회의 안전 불감증에 경종을 울렸다면 안전을 향한 우리의 변화는 지금부터라도 시작돼야 합니다. 세월호가 준 아픈 교훈을 이제 실천할 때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PD수첩 오승훈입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추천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